안녕하세요.
네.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있으실까요?
아, 저 그 집에 금호동에 집이 있는데요.
네.
이걸 처분하고 구의동이나 광장동 그 광진구 쪽에 매매를 좀 생각해보고 있- 있는데 시기가 좀 적절한지 그래서 궁금해서.
네. 알겠습니다. 금호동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정확하게 어떤 물건일까요?
그 금호 일차 푸르지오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금호동에 있는 금호 푸르지오 아파트 말씀 주셨어요.
이십 평대. 네네.
네, 매도 후에 구의동이나 광진구 일대 아파트로 이주하는 건 어떤지 저희가 상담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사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티비 볼륨을 좀 줄여주실래요?
네네.
아니면 끄시든가?
어, 티비 안 켰는데.
어, 근데 이렇게 웅웅, 웅웅대면서 울리는 느낌이 들어서요.
아, 네네네. 됐나요?
명확하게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아, 예, 예. 됐나요?
어, 이제 잘 들리네요.
네네네.
금호, 금호역 옆에 있는 거 금호 푸르지오 일 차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이십 평대요.
음, 얘는 언제쯤 보유하시게 된 거, 언제 매수하셨던 거예요?
어, 이천팔 년이요.
이천팔 년이면 사실 뭐 엄청나게 많이 양도 차익은 챙기신 것 같고, 그죠?
오래됐죠.
매도한다면.
네네네.
어, 아주 좋았죠. 갖고 계시는 동안에 굉장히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은데, 그죠?
<laughs> 그런가요? 근데 그때 이천팔 년도에 매매할 때는 가격이 이천구 년, 십 년 이렇게 갈, 가는 동안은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고 조금, 네네.
그렇죠. 전체적으로 외환위기 때문에 이제 이천팔 년도에 가장 하, 제일 핫할 때 사셨고, 이제 또 제일 핫할 때 매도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보면 긴 어떤 시간으로 십 년 이상의 긴 부동산 카테고리로 봤을 때는 어쨌든 차익은 그대로 실현한 거예요.
그랬다가, 네. 그렇죠. 또, 그때는 또. 네, 예. 음, 네.
쌀 때 사갖고 물론 비쌀 때 하면 좋겠지만 일단 긴 상황으로 봤을 땐 그때도 비쌌지만 지금도 비싼 상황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는 뭐 당연히 서울 뭐 금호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이쪽 금호동 같은 경우는 사실 예전에나 예전에나 참 그 달동네 대표적인 그런 동네였었지만 이제는 뭐 소위 말해서 뒷구정동이라고 해가지고 이 압구정 맞은편에 있으면서 굉장히 가격들이 많이 끌어 올라와 줬고, 그리고 사실 강남의 높은 주거 비용 때문에 그거 피해서 이제 강 건너서 많은 분들이 사실 터를 잡고 사시면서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주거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좀 고급화됐죠.
네네. 네. 네. 음, 네. 네. 네네.
어, 삼 호선으로 연결이 돼서 도심하고 이쪽 강남 쪽에도 접근이 상당히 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서 또 최근에 어, 서울의 아파트 가격 상승에 어떻게 보면 또 상위 쪽에 이제 좀 자리를 매김하게 된 아파트인데,
네.
어, 계속 더 보유하셔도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사하려는, 갈아타시려는 이유는 뭘까요?
아, 그, 거기가 이십 평대라 좀 삼십 평대 가고 싶어서.
네네. 음, 넓은 평수로요.
네네.
음, 넓은 평수로 해서 어느 쪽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 구의동, 그러니까 강변역 인근 아파트요.
아, 구의동이요?
네.
구의동에
구의, 뭐, 현대 이 단지라든가.
아, 현대 이 단지 현대 프라임?
네, 근데 프라임은 좀 중앙난방이라 좀 그렇고, 이 단지나 아니면 그 옆에 태양 아파트라고 이 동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네네. 네, 구의 현대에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죠.
네네. 근데 거기 옆에 안에 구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단지가 작아서 그것도 좀 고민스럽고 해서 어떤가 어떤가.
네. 네. 지금은 또 너무 작게 말하셔갖고 잘 안 들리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떤 말인지.
네네.
일단 금호동, 금호 푸르지오 정리하고 이쪽으로 이제 강변 쪽으로 오시는데 어, 이 지역의 특색이 있어요.
네.
이 지역의 특색은 당연히 당연히 어, 한강변의 입지인 거죠.
네네.
어, 한강변의 입지이기 때문에 뭐 변하지 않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광남 학군으로 대표되는데 상당히 학군이 좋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요 이제 교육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강남으로 가기에는 좀 애매하다 하면 이쪽으로도 많이들 터를 잡고 이제 아이 교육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 곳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학군 자체가 어, 잘 갖춰져 있고, 어, 주변에 보면 이제 여기 동서울 종합터미널 있잖아요.
네네.
여기 이제 신세계 뭐 쇼핑몰이라고 했는데 실제 계획에 보면 이제 여기는 스타일스인가요? 그걸로 이제 좀 잡혀 있어요. 종합 쇼핑몰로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코로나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제 상황이 진정된다고 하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개, 그 개발하는 게 좀 가시적으로 눈에 보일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렇다고 보면 그렇게 이제 주변에 또 개발 호재 이런 것들이 이 지역 지금 현대 이 단지 내지는 구의동 그 현대 프라임 강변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에 어, 가격을 지탱해주고 있는 힘이거든요.
네네.
이 중에서 이 개발 호재는 사실은 지금 선 반영이 됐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동서울 종합터미널의 어떤 개발 소식에 대한 그런 호재는 선 반영은 돼 있다고 보여지는 거고요. 실제 이제 개발이 가시화됐을 때, 그럴 때 다시 한번 또 상승에 대한 여력이 좀 기대가 되는 거고요.
네.
변하지 않는 건 이렇게 한강변이라는 입지와 광남 학군이라는 그 광남 학군으로 대표되는 이 학군의 힘이거든요.
네네.
요것들은 변하지가 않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주변, 주변 쪽으로 해갖고 주택 가격들이 어, 상당히 안정적으로 흘러왔어요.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음.
뭐 그렇게 어, 높은 폭으로 오르지 않았다가 갑자기 최근 들어서 뭐 요즘에 어떤 부동산 투자 이런 쪽에 부동산 인기에 힘입어서 갑자기 상승한 게 아니라 그냥 계단식 상승을 해갖고 꾸준히 계속해서 올라왔던 지역이에요.
네. 아, 네.
그만큼 이제 주거 환경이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왔으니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가격이 빠지기도 쉽지 않아요. 워낙 주거 환경이 좋고 여기는 투자보다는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투자보다는 실거주 목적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네네네. 저도 실거주를 원해서.
아, 시청자분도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이 실거주 목적으로들 많이 선택을 하는 바람에 가격이 굉장히 단단하게 다져져 있다고 보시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어떤 부동산 인기에 힘입어서 인기가 사그라들면 가격이 또 거품처럼 없어진다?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
앞으로도 지금까지 걸어온 길처럼 갈 거예요.
아.
물론 이제 용적률을 용, 그, 남아있는 용적률이라는 게 지금 뭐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존에 찾아먹을 용적률을 많이 찾아먹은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재건축으로의 진행은 어, 녹록지 않겠지만 사실 뭐 세월이 지나게 된다고 하면 뭐 리모델링 쪽으로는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남으로써 계속해서 안정적인 가격의 흐름을 보일 것 같으니까 실거주 입장에서 본다면 어, 더군다나 뭐 학생들 혹시나 뭐 지금 뭐 수험생이라든가 이렇게 학생들 공부 교육하는 학생들은 자녀분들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교육이 다 끝나신 거예요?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니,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저는 찬성이요.
아, 옮기는 거요?
네, 갈아타시는 거 찬성이고요.
아, 음. 네.
실질적으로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학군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학군 때문에 이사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학군의 힘도 좋지만 한강변이라는 불변의 입지, 그다음에 강변역을 이용해서 뭐 강남까지, 그다음에 시내까지, 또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도 잡혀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은 쉽게 변하지 않는 이 지역이 갖고 있는 고유의 가치예요.
음. 음. 음.
어, 그렇다고 본다면 금호 푸르지오도 물론 좋고 뭐 도심이라든가 강남의 접근성도 좋고 주변에 어, 가격 자체들도 이제 높은 가격들을 유지하지만 그에 못지 않는 이제 단지가 되는 거죠.
아, 네. 네.
실거주 쪽으로 보시면 저는 이쪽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네. 아, 예.
사실은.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교육이 필요한 자녀들이 갖고 계시면, 그, 있으시면 슬하에 이제 있으면 학군 때문이라도 이사하는데 뭐 충분히 꼭 이 학군에 대한 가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제반 여건들이 앞으로도 어떻게 보면 장밋빛 전망을 꿈꿀 수 있게 하는 여건, 여건이 되니까 거주 목적 겸 투자 목적으로 해서는 지금 시청자님한테는 상당히 좋은 아파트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네. 네. 네네. 아, 예, 예.
그러니까 크게 고민하지 말고 그냥 거주하시면 가서 매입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세대수의 힘은 무시 못하는 거예요.
예. 네네. 아.
아까 세양 아파트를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네네. 네네. 아니, 너무 비교가 되더라고요. <laughs> 비교가 되더라고요.
네?
세양 아파트랑 구이단지랑 구조가.
네. 이 세대가 넓은 대단지가 왜 각광을 받느냐 하면 뭐 이제 뭐 관리비도 여럿이 나눠서 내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부 거래가 활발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네.
그쵸.
네, 뭐 또 실거주, 실거주이기 때문에 어, 투자 가치도 좋지만 그 이용 가치가 훨씬 높은 대표적인 아파트 단지거든요.
네.
이쪽 단지가. 그렇다고 보면 전세가 상승이 아주 탄탄하게 받쳐줄 거예요.
아, 예. 네네네.
금호 푸르지오 아파트도 상당히 괜찮지만 이쪽도 어, 전세 가격이 단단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그러면 전세에 대한 어떤 수요들, 그다음에 또 전세 수요가 매매로 전환하는 수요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세대수 자체가 크니까 내부적으로 많은 거래들이 일어나거든요.
음. 네네.
그런 거래들이 일어나면서 가격을 안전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네네. 아, 네네.
그러, 그거에 비해서 뭐 당연히 같은 구남초등학교, 같은 강변역, 같은 동서울 터미널의 어떤 호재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해도 앞으로 향후 좀 길게 내다보시면 이 단지의 힘으로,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지금도 차이가 조금씩 나는 거고요.
네네.
근데 이거는 버, 뭐 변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세양보다는 어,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 당연히 현대 쪽으로 좀 더 넓은 세대 쪽으로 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음, 부동산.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